예, 안녕하십니까. 제이케이주택의 김영민 팀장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현장은 음, 서구 검암동, 인천시 서구 검암동의 트리, 트리뷰 빌리지 예, 복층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일전에 단층 구조와 일단 거의 흡사합니다. 예, 일단 단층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예, 예, 들어가 보시죠. 음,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아마 전편 보시면은 트리뷰 빌리지 삼십이 평형 구조 그거하고 거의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팬트리 수납함이 있던 자리에 이렇게 공간, 예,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거실, 거실도 뭐 전망은 남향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예, 지금 전체 사 층짜리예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인데 일 층에 필로티 구조가 아닌 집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복층은 사 층에 두 세대씩 있겠고요. 총 한 동에 여덟 세대입니다. 여기도 뭐 이제 거실에는 예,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요 벽, 여기 피디 월벽 같은 경우는 돌재질로, 예, 돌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방에는 주방 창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 창이 되어 있고, 그 냉장고 자리가 한 대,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기본 옵션으로 광파, 삼성 광파 오븐 렌즈, 예, 광파 오븐 렌즈가 기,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인덕션 있으시면 난 가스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역시나 가스, 도시가스 배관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도시가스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랑 세탁실이 좋은 게 바로 주방 옆에, 예, 주방 옆에 되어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구조예요. 예, 여기도 도시가스가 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입니다. 린나이 일 등급 개별 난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나가보시죠. 어, 어, 안방 한번 보실게요. 음.
안방도 기준층 구조하고 똑같습니다. 예, 열자반, 열자반, 예, 한 삼 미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삼 미터 십오, 삼 미터 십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여섯 자 농을 기본으로 놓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역시나 안방에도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작지만 여기에도 파우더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예, 이렇게 옷장, 옷 수납도 할 수가 있고요. 화장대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작지 않아요. 네, 작지 않은 구조입니다. 이렇게 샤워 벽까지, 샤워 칸막이까지 있을 정도로 이제 작지 않은 크기의 부부 욕실이고, 해바라기 저런, 예, 해바라기 샤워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아, 방하고 이제 중간방이 두 개 있는데, 이 중간방들은 하나만 보겠습니다. 왜냐면 똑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네, 여기 중간 방도 보시는 것처럼 한 이 미터 한 사십오, 그리고 이 미터 오십오 정도 되는 방인데요. 예, 싱글 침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책상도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예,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이 같고 베란다가 없기 때문에 활용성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 보셔야죠. 예, 복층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이쪽은 이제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예, 약간 다락방 같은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예. 뭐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예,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상당히 넓습니다, 공간이. 그리고 여기 단독 테라스까지, 단독 테라스까지 또 있는 구조입니다. 네, 아, 여기 산속이라 너무 좋습니다. 산 보이시죠? 역세권에 학군 다 갖추고 있고, 이렇게 산 조망이 아주 좋은 현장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